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아우 더럽게 무겁네 진짜. 25년 이거 아니고 글렌모렌지 25년입니다. 와, 어마어마하죠. 진짜 돈 쓰면 돈 쓴 맛 나게 해주는 거, 요게 또 글렌모렌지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글렌모렌지가 LVMH에 인수된 게 2022년인가 그럴 거예요. 빌 럼스덴이 글렌모렌지에서 일한 게 아마 96년? 그때쯤일 거고, LVMH에게 인수되기 전 예전 레이블에서 LVMH에 인수가 되면서 요 형태의 레이블로 한번 변경을 거쳤죠. 모렌지를 계속 좋아하던 제 입장에서는 이 시기에 글렌모렌지하고 약간의 벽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때랑 이 시기의 글렌모렌지는 spirit부터 뭔가 조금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요 시기에도 빌 럼스덴이 마스터였지만 100% 자기가 의도한 원액을 쓰던 시리즈들은 아니었어요. 요 시기 글렌모렌지에는 최고 숙성 official 라인업이 19년이었어요. 글렌모렌지 같이 역사가 오래된 브랜드가 25년, 30년 라인업이 official로 아예 없었거든요. 이상하죠? 말이 안 되죠. 계속해서 cask finish를 한 제품들을 내놓고 다양한 실험들은 하고, 그리고 원래 글렌모렌지가 가지고 있던 좋은 원액들은 어떻게 보여줬냐면 이런 시리즈로 보여준 거죠. Grand Vintage 시리즈. 글렌모렌지가 가지고 있던 원액들 중에서 한 해에 하나씩 괜찮은 cask 가지고 있던 거를 꺼내서, 거의 대부분 23년 숙성이에요. 자기네가 가지고 있던 원액을 하나씩 빌 럼스덴의 취향으로 소개를 하는 시리즈가 그랑 빈티지였어요. 그랑 빈티지는 89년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89, 91 쭉쭉쭉쭉쭉 나오다가, 여러분 요게 한국에서 살려면 아무래도 비싸고, 요거 일본 가시면은 한 8만엔이면 사거든요. 글렌모렌지 그랑 빈티지는 요 1998년을 끝으로 이제 단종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빌 럼스덴이 온전히 자기가 만든 제품들이라는 느낌보다는 기존의 모렌지가 가지고 있던 원액 중 하나를 빌 럼스덴의 취향으로 발매한 시리즈다 라고 봐야 되는 거죠. 드디어 글렌모렌지가 25년을 official로 발매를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여기에 있는 글렌모렌지 25년 알투스예요. 요거는 빌 럼스덴이 생각하는 숙성 단계 시작할 때부터 빌 럼스덴이 직접 손을 댄 시리즈겠죠. LVMH 인수 이후 처음으로 25년이라는 정규 제품으로 나오는 라인업이에요. 얼마나 신경 썼겠습니까? 좋은 거 했겠지. 디자인을 보면 그랑 빈티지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이어가요. 조금 다르긴 한데 요건 이렇게 동그랗거든요. 얘는 이렇게 조금 납작한 느낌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달라진 게 요 케이스가 이렇게 더럽게 무겁고 고급진 wooden 박스에서 종이 박스로 대신 이렇게 조금 더 화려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25년을 보고 모렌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얘기 하실 거예요.
이거 처음 25년 아닌데? 기존에도 25년 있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아마도 그거를 말씀하시는 분들은 요 그랑빈의 약간 변종으로 나온 쿼터 센츄리라는 제품이 있었어요. 요거는 정규 라인업이 아니고 한정판으로 나왔던 거고, 실제 25년하고도 굉장히 궤를 달리 하거든요. 오늘 요것도 같이 한번 비교해서 마셔볼게요. 요거 런칭 시음회를 다녀왔고, 시음회에서 맛을 보고 남은 거를 그 시음회 현장에서 빌려왔어요. 오늘 요걸 가지고 비교 tasting을 한번 해볼 거고요. 버번 cask를 베이스로 마데이라를 같이 쓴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시음회에서 맛을 봤을 때 기준으로 마데이라의 뉘앙스보다는 버번 베이스에다가 마데이라 터치를 살짝 더한 제품으로 느껴졌어요. 제가 진짜 글렌모렌지 모든 보틀 중에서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이걸 고를 것 같은 그랑빈 96 미주리 오자크 우드라고 하는 버번 cask죠. 얘도 American oak cask만 사용한 이 제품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 거고, 현대적인 모렌지의 고숙성, 최근에 빌 럼스덴이 보여준 작품이 또 있죠. 요렇게 글렌모렌지의 23년 아즈마 마코토까지 4개의 모렌지 깔아놓고 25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4종의 모렌지 한번 시음해 볼게요. 스펙부터 보고 가시면 요번에 발매된 글렌모렌지 25년 The Altus는요, 알코올 도수 43도, 뭐 모렌지 고숙성 거의 무조건 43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46도라고 놀리는 빌 럼스덴 46도도 못 맞추지만 먹어보면 이해가 가는, 요거는 버번 cask에 마데이라 같이 사용한 제품이고, 글렌모렌지 23년 Azuma Makoto, 요거는 버번 cask랑 화이트 메르소 그리고 버건디 와인 cask. 이 빌 럼스덴 아저씨가 와인을 또 엄청 좋아하시는 아저씨라서 와인 cask도 좋은 cask만 골라가지고, 그러니까 LVMH니까 뭐 좋은 cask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수급 능력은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좋은 와인 캐들 다 갖다 놓고 막 오만 장난 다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글렌모렌지 bottle 중 하나, 그랑빈 1996 American Ozark Wood, Missouri Ozark Wood White Oak만 사용한 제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렌모렌지 25년 Quarter Century, 마찬가지로 43도짜리 제품이고요. Oloroso, White Oak, 얘도 버건디가 들어가요. 글렌모렌지가 가지고 있던 과거의 유산들을 빌 럼스덴이 자기 취향으로 finish만 해서 나온 제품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가격은 아즈마 마코토가 제일 비쌀걸요? 국내 발매가, 소매가 기준으로 그랑빈보다는 싸대요. 그랑빈이 보통 한 130, 140까지 가니까 국내가 기준으로 한 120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얘는 170 정도 하니까 숙성 연수는 제일 적은데 가격은 얘가 제일 비싸다. 자, 따라서 맛을 한번 봅시다. 제가 이미 시음회 때 먹어보고 왔잖아요. 사실 시음이 너무 기대가 된다. 자, 향부터 가보겠습니다. 글렌모렌지 25년 알투스. 와, 제가 저도수 싫어하잖아요. 43도의 이 향은 말이 안 돼. 와, 와. 먼저 눈에 띄게 들어오는 거는 제가 고숙성 모렌지에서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중 하나, 정말 실키한 바닐라. 그러니까 모렌지가 버번캐를 정말 잘 쓰고 버번캐에 되게 진심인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모렌지 10년 오리지널을 12년으로 바꿔놓은 거 보면 최근에 모렌지들이 리뉴얼을 하면서 저는 다 좋아지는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중에서 특히 그 바뀌는 진폭이 제일 컸던 게 10년에서 12년이라고 생각하는데 결국은 그거 다 버번캐 빨이란 말이죠. 25년이 진짜 실키하고 고급스러운 바닐라 위에 white flower 느낌 떠있고, 그리고 정말 약간의 양념처럼 들어가는 spice note들이나 살짝 견과류 같은 노트들이 들어오는데 아마 그게 마데이라의 영향이지 않을까 싶어요. 마데이라라는 주정 강화 와인 자체가 산화 발효 후에 열화를 통해서 쉐리 와인 같은 주정 강화 와인이 극단으로 쉬어버린 거죠. 그러면 상콤하고 시큼하다 못해 막 nutty하고 spicy한 캐릭터가 더 깨어나는데, 그냥 단순 쉐리보다는 조금 더 넘어가 있는 느낌의 캐릭터들 상상하시면 되는데, 마데이라도 또 어지간히 좋은 거 썼겠죠. 나쁜 거 썼겠습니까? 돈도 많은 회사가. 와, 향 뒤졌다 진짜. 예전에 제가 리뷰를 남겨놓은 그랑빈 96 영상을 보시면 거기서도 비슷한 표현을 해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실키하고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 강렬하고 막 두들겨 패고 폭력적인 건 아닌데, 그거랑 비교하려고 이거를 제가 시음에 들고 갔죠. 얘를 향을 맡았는데 결이 너무 달라요. 얘는 쉐리 느낌도 강한데 약간 황? 그게 막 기분 나쁜 황은 아닌데 황이 좀 숙성 잘 되고 좋게 풀리면 저는 약간 벌꿀 같은 느낌 많이 느끼거든요. 저도 뭐 얼마나 귀한 거 큰맘 먹고 갖고 갔는데 얘한테 너무 압도적으로 발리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어딘가 다른 독병 고숙성에서도 한 번쯤 맡아봤을 법한 캐릭터. 근데 이거는 와, 그새 복숭아랑 청사, 그 약간 상큼한 딱복. 와, 가볍고 화사하고 실키하고 고급스럽다. 그래서 그랑빈을 너무 비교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랑빈 바로 비교해볼게요. 와, 96보다 좋은데요? 향에서는. Azuma Makoto. 향 1등. 와, 씨, 이 정도였나? 96은 어쨌건 cask를 하나밖에 안 쓰잖아요. 부드러움은 얘보다 훨씬 좋은데 같은 결인데 뭔가 더 또렷하고 선명해지는 느낌이랄까? 바닐라도 조금 더 올라가고 단맛도 올라가면서 해상도가 더 높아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결은 얘보다는 96에 조금 더 가깝기는 하거든요. 뭐 당연히 맛도 봐야 되기는 하겠지만 아즈마 마코토만 해도 와인캐가 꽤나 들어가면서 약간의 콤콤함이나 펑크가 들어가서 모렌지 원액이 가지고 있는 맛이 약간 끝에가 살짝 뒤틀려 있는 느낌이 분명 드는데 얘는 마데이라를 터치만 딱 한 것 같아요. 여기서 바닐라 캐릭터 싹 올리면서 마지막 끝에만 살짝 변주를 줬어. 제가 좋아하는 모렌지는 이렇게 와인캐 쓰고 한 것도 좋은데 이렇게 바닐라 맛에 집중한 모렌지가 더 좋거든요. 와, 맛볼까요? 맛 봅시다. 이야, 물건이네. 당연하게도 43도니까 입에 들어왔을 때 자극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은 못 느꼈는데 이렇게 단지 몰랐어요. 와, 꿀맛이 그날보다 확실히 더 느껴지는 거는 팔레트부터는 그 복숭아나 핵과류 느낌이 꽤나 많이 올라와요. 와, 진짜 달다. 저 끝부분에 스파이스 노트들이 한번 살짝 치는 거는 있는데 와, 맛있네. 96 바로 비교할게요. 와, 팔레트는 25가 더 좋은데요. 피니시는 96이 더 좋다. 와, 96도 피니시 길다. 두 개가 좀 비슷한 결이고 96에서 직관적인 맛있는 맛들을 더 많이 넣은 느낌. 여기서 올라가는 게 제일 대표적인 캐릭터가 꿀맛이랑 핵과류 느낌. 자, 아즈마 마코토도 한번 먹어봅시다.
맛있고 고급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제 취향에 안 맞는 건 그냥 안 맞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모렌지 고숙성에서 와인캐 쓰는 것들 그냥 그래요. 얘도 그렇고 그 소노마 커투어 25년짜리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 300만원 넘는 거, 그것도 저는 솔직히 얘가 더 좋았거든요. 이거보다 이거 두 개가 낫다. 저는 와인캐 쓰는 모렌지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 Quarter Century. 이건 모렌지가 아닌 것 같아. 모렌지 아니야 이거는. 훨씬 맛있다. 와, 물건인데 25년? 얘가 제 인생 모렌지 중 하나거든요. 이것만 제가 지금 몇 병, 지금 이거 딴 게 3병째인데, 와, 약간 인생 모렌지 갱신각인데 이거? 96이랑 비교했을 때 완벽한 상위 호환이라고 할 수는 없겠으나 90% 이상의 사람들은 그냥 먹자마자 딱 맛보면 무조건 25가 더 맛있다고 할 것 같아요. 훨씬 쉽고 직관적이에요. 무조건 꺾었다고는 못하겠으나 내 최애 모렌지 중 하나가 될 것 같다는 느낌은 강렬하게 듭니다. 사야겠네. 글렌모렌지 25년 The Altus 해외 면세점에 먼저 나왔고요. 영국 공홈에도 출시됐고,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까지 기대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기대 이상인 정도가 아니라 좀 충격이다. 아, 이건 진짜 칼 갈고 만드는구나. 뭐 절대가로 저렴하진 않죠. 국내에서 뭐 사실 수도 있겠으나 면세점에도 팔고 분명히 일본이나 대만이 더 저렴하기는 할 겁니다. 진짜 이런 애들은 여행 가서 하나 잘 사오면 비행기값 뽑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또 들고 오는 고생이나 수고비 이런 거 생각하면 국내에서 사는 것도 뭐 의미는 있어 보입니다. 그 영국 현지가 생각하면 그 마케팅 쪽에서 해주신 얘기를 보면 수량이 많지는 않대요. 국내에 들어오는 것도 일단 바 물량이 먼저 나갈 거고 그 다음에 소매 물량이 풀린다고는 하니까 뭐 우리가 소매로 살 수 있는 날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뭐 12월이 될지 1월이 될지. 나 버번캐 좋아한다. 좀 비싸도 좋으니까 진짜 고급스러운 버번캐 먹고 싶다. 여유되면 드셔보십시오. 저는 한 병만 사진 않을 것 같아요. 비싼 거 맛들이면 안 되는데. 오늘의 시음은 여기까지.